뜨거운 태양 아래서의 다양한 야외 활동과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여름은 정말 매력적인 계절입니다. 하지만 너무 강한 자외선과 많은 땀 때문에 피부질환이 가장 많이 생기는 때이기도 합니다. 여름철 피부질환을 막기 위해서는 외출할 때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바르고 모자나 양산으로 햇빛을 차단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 땀이 차지 않도록 옷을 자주 갈아입거나 옷을 청결하게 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. 여름철 피부질환은 그 증상을 외면하거나 방치하면 금방 상처가 덧나서 치료하기가 어려워진다고 합니다. 강렬한 태양 아래 지쳐있는 피부라면 지금 당장 치료를 서두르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. 당신의 피부는 지금 어떠십니까?